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벽 이슬 같은 여자 유튜버 최리랑입니다. 드디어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2022년도 걱정, 근심, 후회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2023년도에는 꿈과 희망과 사랑이 넘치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혹시 여러분에게 부와 명예, 건강, 그리고 모든 사람보다 훨씬 뛰어난 지혜가 선물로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정말 세상 부러운 것 하나 없이 너무 행복하겠죠. 네. 그런데 세계 최초로 엄청난 부, 명예, 건강, 그리고 뛰어난 지혜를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솔로몬 왕이죠. 네. 솔로몬 왕은 이 모든 걸 누려보고 성경 전도서에 그 소감을 기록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성경 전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네, 모든 걸 다 누려본 솔로몬 왕의 소감은 헛되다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깨진 항아리에 물을 쏟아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끝없는 욕심일 뿐이죠. 다 가져본 솔로몬 왕도 헛되다라고 했는데 그럼 무엇으로 채워야 헛되지 않을까요? 행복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네. 인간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야 비로소 행복하고 만족함을 느끼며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새해를 맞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꽉 채울 수 있도록 권유합니다. 아래 주소 보이시죠? 네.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성경 강연에 클릭하셔서 총 7편의 말씀 다 들으시고 구원 받으셔야 합니다. 한 번 들어서 구원을 못 받으시면 반드시 구원 받을 때까지 몇 번이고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영혼 구원을 받아야만 진정으로 행복하고 소망이 생기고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꼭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새해 덕담 남기겠습니다. 올 한 해 모두 구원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원하는 소망 다 이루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2023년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어제 보낸 하루가 오늘을 만들고 오늘 보낸 하루가 내일을 만듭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큰 단점이 있다는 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